최고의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 LG전자의 2도어 832L 네이처 베이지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넉넉한 832리터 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식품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냉장실과 냉동실이 각각 분리되어 있어 신선도 유지가 탁월합니다. 도어쿨링 플러스와 리니어 컴프레서 기술로 빠르고 균일한 냉각이 가능하며 자동정온 기능과 탈취 청정 시스템이 음식의 신선도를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홈바 기능과 히든버튼 아이스메이커까지 탑재되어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 사용자들은 잘 사용하고 있어요. 만족스러워요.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실용성과 품질 모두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세련된 네이처 베이지 컬러로 어느 주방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신뢰성을 갖춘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